자, 오늘 아침 말씀은 중심을 보시는 우리 주님, 그런 내용이 되겠는데요. 어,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말씀하시는데, 야, 사람들이 왜 나를 자꾸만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 서기관, 대개 이제 서기관이 이제 출신이 바리새인들이 많았고요. 바리새인들이 대개 이제 공회, 공회의 그 의원들이 많았기 때문에 서기관들 그러면 율법주의자들이고 율법교사고 아주 핵심 중에 핵심적인 사람들이죠. 근데 이 사람들은 자꾸만 예수님의 이, 이 존재 자체를 자꾸만 이렇게 깎아내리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거든요. 왜? 주님이 하나님이시고 메시아임을 이 사람들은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알아요. 알지만 그게 싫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자꾸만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럴 것이 또 유대인들의 삶 속에는 이제 예수님이 나타나셨는데 정말 지금까지 자기들이 경험하고 상상하지 못한 엄청난 일들을 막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다윗과 같은 정치적인 지도자가 되기를 그런 바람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로마로부터 지금 이 자유하고 싶은데 그럴 만한 탁월한 리더가 없었잖아요. 예수님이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 많은 군중들은 그 수준에 머물면서 계속 그렇게 되시길 바랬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여러분 거기에 여러분 뭐 이 주안점을 두시기보다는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따로 있으시잖아요. 그거를 이루시기 위해서 모든 포커스를 거기에 맞춰서 주님께서 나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철저하게 잘못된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철저하게 잘못된 메시아관이 뭡니까? 자꾸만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육적으로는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인 건 맞습니다. 그렇죠? 왜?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이 바로 다윗의 자손이잖아요. 다윗의 집안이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완전한 인간이지만 완전한 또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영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사람은 부활 못하는 거예요. 사람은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신이시기에 여러분 그분은 죽음을 이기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 사람들은 잘 모르는 거예요. 잘 모르기 때문에 자꾸만 이렇게 다윗의 자손으로 한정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구약에 나와 있는 시편을 인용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시편에 보게 되면 다윗이 본인이 직접 말한 거야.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clears throat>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여러분? 다윗이 다윗이 주님께 주님이라는 표현을 썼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성령님이시고, 여러분 그분은 위치를 달리해서 오신 거예요. 그런데 왜 그렇게 얘기하느냐 그러면서 사십사 절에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바로 이 잘못된 메시아관에 대해서 정확하게 바로 잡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은 어느 누구든지 주님의 자녀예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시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주님을 넘어설 수 없음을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질문을 했고 당시에 사회를 여러분 이끌어가던 여론 주도층 인사들이 누굽니까? 서기관들입니다. 서기관들은 다른 말로는 종교학자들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엄청난 영향력과 권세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주로 하는 일은 뭐냐면, 여러분 그 당시에는 성경의 인쇄술이 발달하지 않았어요. 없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성경을 어떻게 하죠? 일일이 쓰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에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 이 교우분들도 그렇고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성경 본문을 계속 필사하는 이런 그, 그, 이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 본문을 필사하는 거야. 그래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선생님께 보내고, 참 제가 봐도 너무나 귀한 일인 것 같습니다. 자, 필사. 당시 서기관들이 하는 일은 주로 그 두루마리에 쓰여져 있던 그 성경들을 필사해서 그 말씀을 가르치고 함께 나누던 그런 일을 했던 사람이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아무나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특별히 여러분 아론의 후손인 여러분 레위 지파 속에서 여러분 이 사람들이 주로 나오게 됐습니다. 이 사람들이 주로 하는 일, 그걸 필사하기 때문에 율법을 가르치고 또 율법을 소중하게 보존하는 그런 일을 했는데, 이 사람들은 종교학자들임과 동시에 여러분 산헤드린 공회에 공회원이 없으니까 권세까지 권력까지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라 이 말이에요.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 누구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부류의 사람들인지 아시겠죠? 이런 사람들인데 어? 예수님은 느닷없이 정말 사회에서 영향력이 있고 정말 그런 어떤 그 이 지위가 있는 사람들을 딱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은 주님께서 주의하라고 말씀하시죠. 주의하라.
자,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조심하라 이 말이에요. 자, 여러분 리더십에는 또 권위에는 얻어진 권위가 있고 주어진 권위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얻어진 권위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주어진 권위만 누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진정한 리더십은, 여러분 요즘에 나오는 게 예수님의 리더십이 섬김의 리더십이잖아요. 특별히 여러분 교회의 모든 리더십은 섬김의 리더십에서 기인하는 것이지, 여러분 주어진 권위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여러분 교회에서. 여러분 교회는 얻어지는 리더십 가지고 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 말씀대로 살고 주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주님 말씀에 붙잡혀 살게 되고 그 말씀을 나의 삶에 여러분 일부러 생각하고 살아낼 때에 성도들이 그분의 삶을 보고 존경하고 그 리더십을 따르는 겁니다. 근데 내가 교회에서 이런 직분을 가지고 있고 이런 위치에 있으니 나를 따르라. 여러분 하나님의 신앙 공동체에서는 굉장히 먹히지 않는 겁니다. 내가 목사인데 당신 내가 결정하는데 따라야지. 그걸 여러분 순종하고 따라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할 사람이 대단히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지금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린 종교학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 자기들의 리더십을 활용하려면 더욱더 겸손하게 섬김의 리더십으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고 있죠? 말씀 보니까 긴 옷을 입고 다닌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긴 옷을 입고 다니면 사람들이 여러분 관심을 갖습니까? 안 갖습니까? 관심이 갑니다. 여러분 긴 옷을 입고 다니니까 사람들의 시선을 받기를 원하고 의식하는 거죠. 그 다음에 시장에서 문안 받는 거. 여러분 시장에서 문안 받는 사람은 여러분 어른들이나 받는 거. 여러분 옛날에 오일장 보게 되면 그 지역의 어르신이 여러분 장에 나오면 다 바라보면서 어르신 나왔냐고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그렇죠? 에? 우리는 오일장을 안 해봐서 잘 모르시나. 여러분 옛날에는 그랬어요. 여긴 참, 여긴 참 서울특별시지. <laughs> 여러분 옛날에 여러분 장에 가게 되면은 여러분 이렇게 어르신이 이렇게 연세가 꽤 되신 분이 장에 나오면은 그 마을 사람들이나 그분 아시는 분들, 아, 어르신이 이렇게 나오셨냐고 아주 참 이 건강에 비해서 보기 좋다고 이렇게 다 인사했어요. 그렇죠? 여러분 근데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인사가 되면 모르는데 이 사람은 긴 옷 입고 목 세우고 다니고 그러니까 내 신분이 뭔지 과시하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서 인사받는 걸 좋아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어떠죠? 회당의 높은 자리에. 여러분, 하나님의 전에 가서 예배하는데 높은 자리에 앉는 게 뭐가 중요해요? 여러분, 주님은 주님보다 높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여기 높은 자리를 만들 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 다 죄인이고 다 부족한 사람. 근데 거기에 가서도 죄인 중에서 으뜸이 되려고 그러는 건가? 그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잔치에 가서 윗자리를 좋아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잔치 음식은 거의 다 똑같아요. 아, 근데 윗자리, 여러분 그런 사람 삼가라. 이 사람들은 메시아가 누구인지 제대로 모르지만 모르는데 이러고 산다. 너희들 이런 거 조심해라. 그리고서 그들은 참 못된 사람들인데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 섬뜩해요. 여러분, 이 사람들에게 대해서 왜 주님께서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셨는 줄 아십니까? 교만해서요? 뻐기고 다녀서요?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건 여러분 본질적인 게 아닙니다. 가장 본질적인 건 이 사람들이 무엇을 잘 알아요? 하나님 말씀을 잘 알아요. 하나님 말씀을 잘 알게 되면 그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삶의 예배가 건강해야 되는데 아는데 그치고 이것을 왜곡시키고 이것을 여러분 자기 편의대로 이용하고 주님의 이름을 자기 유익을 위해서 여러분 사적이 사사로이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한다 이 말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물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저와 같은 성직자에게 그대로 와닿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잘 알기에 말씀을 가르치는 자 입장에 서 있는데 이 말씀을 아는 자가 가르치는 자 입장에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제대로 살지 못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갖다가 사사로이 이용하고 그랬을 때 더 심판이 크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말씀이 오로지 목회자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중에도 신앙생활 오래 해서 하나님 말씀을 잘 압니다. 하나님 교회 문화와 신앙 공동체에 여러분 이 흐르는 아름다운 정서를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걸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대해서 더 큰 심판이 있겠다고 제자들에게 직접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는 사람이 겸손해지는 거예요. 많이 알면 알수록 점점 더 사람이 여러분 겸손해지고 내가 아는 게 없어요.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을 거예요. 제가 언제 한번 여러분 그 종로에 있는 교보문고를 한번 갔단 말이에요. 근데, 근데 어쩌다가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교보문고에 가보면 책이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거기에.
근데 갑자기 저한테 이런 생각이 쑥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저기 있는 수없이 많은 책 중에 내가 어느 정도나 알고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몰라도 뭐 한 오백 권 이상 알지 못할까? 무슨 오백 권? 그럼 한 백 권 정도는 알지 않은가? <laughs> 무슨 백 권? 여러분, 나중에는 한 권도 제대로 모르겠다는 게 딱, 딱 이렇게 오더라고요. 여러분, 압도되는 겁니다. 사람이 여러분 알면 알수록 더 두려워지는 것입니다. 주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이렇게 살기를 원하는 이 두려움은 부자연스러운 두려움이 아닙니다. 주 안에서 자유로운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삶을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과부의 두 렙돈, 그리고 중심을 보시는 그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가치와 상대 가치가 있잖아요. 여러분, 절대 가치로 보게 되면은 여러분 부자들이 내는 헌금이 더 훨씬 많죠. 그렇지 않습니까? 두 렙돈, 두 푼이라는 뜻이에요, 과부는. 근데 주님께서는 그가 헌금하시는 것을 이렇게 보시고 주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랬습니다. 많이 넣었도다. 여러분, 절대 가치로 보게 되면 절대로 많은 게 아닙니다. 근데 예수님은 왜 과부의 두 푼, 두 렙돈을 더 많이 넣었다고 그랬을까요? 여러분, 헌금에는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마음이 담겨야 돼요. 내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지 그게 담겨야 됩니다. 여러분, 참 여러분 신앙생활 너무나 존경스럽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적지 않은 헌금을 하셔도 꽤 많은 헌금을 하셔도 거기에 주님에 대한 사랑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은 사람이 더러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걸 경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에는 네 마음, 주님에 대한 사랑, 이게 담겨지고 나의 신뢰, 주님에 대한 신뢰가 담겼을 때 나는 주님만 의지합니다. 여러분, 과부의 두 렙돈을 말씀해 보게 되면 자기의 생활이 전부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과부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믿는 믿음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아버지 앞에 어떠한 예물을 드리든지 간에 헌금을 드리든지 간에 헌금의 가장 중요한 여러분 생각과 정신이 뭐냐? 하나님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드려도 하나님 이것 때문에 사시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 너무 신뢰하고 사랑하고 믿기 때문에 나 자신을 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헌금의 여러분 기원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옛날에는 죄를 용서를 받으려면 반드시 피가 없으면 안 됐어요. 구약시대 때. 다 그래서 송아지, 여러분 염소 이런 거 다 잡, 양 잡아가지고 여러분 제물로 드렸어요. 비둘기 같은 거 제물로 드렸어요. 근데 여러분 그것을 갖다가 주님께서 스스로 여러분 완전한 희생 제물에서 그 없게 만드셨잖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 제물이 여러분 바뀐 게 뭡니까? 헌금 개념으로 바뀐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항상 헌금할 때마다 헌금의 개념을 아셔야 돼요. 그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피 흘리는 걸 대신해서 내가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예배에는 여러분 이 헌금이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알지 못하는 신에게도 절할 때 우리가 그냥 못하기 때문에 정한수라도 한 그릇 떠놓고 하는 거예요. 맞죠? 여러분 조상들에게 제사 지낼 때 여러분 제찬이라든가 여러분 제물이 없이 제사 지내는 거 보셨습니까? 어떠한 무엇이든지 간에 여러분 제사를 드릴 때 반드시 제물이 있어야 돼요. 우리는 여러분 제사를 넘어선 하나님께 대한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 죄 용서함을 받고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해서 주님을 규칙적으로 만나는 것이 예배 행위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헌금인데, 헌금에 대한 정신을 바로 알고 예배자로 서서 헌금에 임해야 된다는 것이 주님의 가르침이십니다. 여러분, 믿음이에요. 왜 과부의 두 렙돈을 예수님께서는 더 많이 했다고 그러시느냐? 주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주님을 믿는 거예요. 내 생활비를 다 드림에도 불구하고 나는 당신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 감동하시죠. 여러분과 제가 항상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표현하게 될 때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 그분을 철저히 믿는 믿음, 이분 가지고 이런 믿음 가지고 나아갈 때 주님 감동하십니다. 이것이 여러분 진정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에 주님은 마음 중심을 보시는 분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의 중심이 주님께 인정되어 이 땅의 신앙생활에 큰 행복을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나는 자유 마라나타 주 오신다. 마라나타 주 오신다. 마라나타 주 오신다. 나는 자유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을 받고 하루를 시작하는 사랑하는 당신의 모든 자녀와 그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